음성군 대소면 주민과 함께하는 열린음악회가
가슴에 파편처럼 또 사랑이 남아
오는 9월 15일 금요일 대소면 행정복지센터 주차장 특설 무대에서 화려하게 펼쳐집니다.
그리움이 돼버린 사람아,
이날 행사는 대소면 주민자치회 주최 주관으로 행사가 진행됩니다.
눈앞에서 멀어지면 사랑도 멀어지나 여자의 마음을 울리네.
이 행사는 1부에는 작품 발표회, 2부 개회식, 3부 주민총회, 4부 주민 노래자랑 초대가수 공연으로 진행됩니다.
행여나 다시 돌아올까.
전 SBS 아나운서 심소원 진행으로 도련님 문현주,
목숨을 건다. 기다리다 기다리다 지쳐서 빨갛게 빨갛게 물이 들었나.
한계령 김유리, 미스트롯2 무슨 사랑 김수빈,
내 가슴에 피어있는
묵은지 사랑 강대규, 폼나는 인생 KBS 5기 개그맨 가수 윤찬이 같이 합니다.
꽃.
음성군 대소면 주민과 함께하는 열린음악회 2023년 9월 15일 금요일 대소면 행정복지센터 주차장으로 오세요.